2023년 9월 15일자 새벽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열1기사 2장 말씀을 와, 교독하시겠습니다. 열1기상 2장 말씀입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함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하게 되었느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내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윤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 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수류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내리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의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 허리에 띤 띠와 발에 신은 신내에 묻혔으니. 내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평안이 서울에 내려가지 못하겠라 마땅히 길르와 바르실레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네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와하니라 방울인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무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라임으로 갈때악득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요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가 운데 수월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경고하니라 학기세 아들 아도니아가 솔로몬의 어머니 바세바에게 나온지라 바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이르되 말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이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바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냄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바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바세바가 이에 아도니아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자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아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다. 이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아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되 대답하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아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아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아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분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아를 쳐서 죽였더라. 왕이 제사장 아비아델에게 이르되 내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아땅에 죽을 자이로되 내가 내 아버지 달 앞에서 주 여호와의 귀를 메었고또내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 너도 환난을 받았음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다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합니라그 소문이 여호와에게 들림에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재단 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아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근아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근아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는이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근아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어 이르되 요압이 이리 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의 집에서 네가 제하리라 요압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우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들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습니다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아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요압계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요야다의 아들 분나야가곧 올라가서 그를 쳐 죽임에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의 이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사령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아비야다를 대신하게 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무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좋사오니 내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의 머무니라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드왕 마아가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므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낙귀에 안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갔더니 시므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내어 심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들뜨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은 이이다 하였거늘 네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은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무에게 이르되 내가 내 마음으로 아는 모든 악곧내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내가 스스로 안하니 여호와께서 내 악을 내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인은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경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와의 아들 군하에게 명령하며 그가 나가서 시무이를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경고하여 지니라. 아멘. 열1기상 2장입니다. 여기서는 솔로몬이 그 왕위를 굳건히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바위이 미리 유언을 남겼어요. 요압에 대해서 그냥 두지 말아라. 또 그 시무이에 대해서 또 그냥 두지 말아라 이런 유언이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자기 형 원래 왕이 될 뻔했던 이 아도니아가 굉장히 멍청한 짓을 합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15절에 아세바한테 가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왕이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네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왕권이 돌아가 아우의 것이 되었으면 여와께로 말무민이다. 하나님께서 내 아우를 왕으로 세우셨고 사람들은 나를 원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주 미련한 사람입니다. 이 패배를 인정하고 거기에 엎드릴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왕으로 삼으셔고 내가 양보를 했지 사람들은 나를 더 좋아했다고요. 이렇게, 그게 사실일 수도 있지만은 미련한 소리를 그 앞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왕의 노년에 그 바로 옆에서 시중 들던 아름다운 여인 미삭, 수냅 여인 미삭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어려운 얘기인 게 왕이 이제 어느 나라를 점령을 했을 때 그곳에 있는 왕비? 또는 후궁들을 자기 아내로 점령한 왕이 자기 아내로 맞으면서 이제 이 나라는 내것 이런 걸 선포하는 것인데 이 아도니아가 뭐 그냥 뭐 로맨스일 수도 있고 아무튼 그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바세바가 가서 이제 그걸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요. 그 얘기를 할때 솔로몬이 바세바가 오니까 거기 먼저 절을 하고. 왕이 자기 어머니를 극진히 예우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옆에다가 딱 앉히고, 그러니까 동등하게 무슨 얘기를 하시든지 제가 다 듣겠습니다. 하니까 바세바가 마음 놓고 편히 얘기를 한것 같은데 그때 그 얘기가 아도니아가 이런 걸 원했다라고 하니까 솔로몬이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정치 또 지혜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딱 듣고 아, 이거는 왕위를 찬탈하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하고 바로 어, 자기 형을 어, 시위 대장 이제 군사령관을 보내 가지고 어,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어, 그때 이제 자기 편을 안 들어줬던 제사장은 아버지하고 같이 고생한 그 수고가 있으니까 너를 죽이지는 않는다 대신에 너는 이제 고향으로 내려가라 하고. 합니다이 소식을 듣고 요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재단뿔 잡고 나 여기 서 죽일란다. 절대 나못 나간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아, 그 소원대로 해주자 해가지고 요압도 거기서 죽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므이에 대해서는 예루살렘에 불러들여가지고 네가 집 짓고 여기 살아. 너 예루살렘에서 나가면 너 나가면 내가 죽인다. 아니면 여기서 살면 내가 두겠다 했는데, 이 사람이 꽤 오랫동안 버티고 사는 것 같았는데, 자기 종들이 도망가가지고 뭐, 뭐, 쫙대요 그러니까 그 왕하고 자기는 아마 안면도 있고 자기도 유력자였으니까 얘기가 된다고 생각했겠죠? 그래가지고 가서 그 종들 잡아옵니다. 그 종들 잡아오는 바람에 예루살렘을 비우니까 솔로몬이 그것을 가지고, 어? 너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나랑 약속했었잖아. 그래서 네가 지금 아버지한테 한 일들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할순 없지. 해가지고 어, 그를 죽이게 되면서 솔로몬이 왕위를 굳건하게 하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꼭 잘했냐? 그건 전 모르겠어요. 정치의 영역이라 그래 필요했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볼수 있는 것은 이것을 촉발시킨 사람이 있었죠. 아도니아가 멍청한 소리를 한 것입니다. 우리가 물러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숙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해요. 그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당하는 빌미를 제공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셨는데 우리가 무조건 다100% 승리만 한 것은 아닙니다. 패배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내 실패 속에 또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것을 부인하고 창피하고 두려워하고 안 그러셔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패배를 주셨다면 인정하고 내가 왜 그랬는가 생각하고 그런 일이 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천하보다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그 확신 속에 혹시 실수와 부끄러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인정하고 숙일 수 있고 그 가운데 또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okay, 기도하는 시간 Thanks. Thanks.